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팔백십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도 방등경 하권 제십오 월장분 중에 제삼 품인 제아수라 예불소품, 많은 아수라들이 부처님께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부처님 처소로 나아가는 품이다. 아수라들이 누구 공격을 받았어요? 아수라들이 마황의 공격을 받아서 너무나 힘들게 지나고 있다가 그 마황 파순이를 이제 물리치려고 하니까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누구의 도움을 받으려고 해요? 부처님의 도움 받고 부처님의 귀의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에, 이제 부처님 그랬는데 그렇게 해서 많은 에, 네 명의 아수라 왕들이, 네 명의 아수라 왕이 누군가요? 한번 다시 볼까요? 나후라 아수라 왕, 비마질따라 아수라 왕, 바라타 아수라 왕, 그 다음에 발지비로차나 아수라 왕, 이 네 왕이 각각의 에, 그 아수라들의 나라를 다스리죠. 그 에, 네 아수라 국들이 에, 누구 공격을 받았어요? 마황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정말로 힘들게 있다가 이제 에, 그것으로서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내용을 얘기를 지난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선남자야, 그 구단보살한테 말합니다. 이는 마황파순이 네 아수라왕의 성읍과 궁전에 대하여 온갖 어둠과 재, 먼지, 연기, 안개, 모개 등 따위와 독한 벌레와 여러가지 배암, 뱀, 벌, 독벌, 그 다음 정갈 등 이런 것을 보내가지고 파괴하고, 심지어 온갖 나무나 풀과 과일이나 또는 그런 걸 말라 죽게 하고, 또 못이나 연못 같은 것을 또 바짝 말, 말르게 하고, 또 그 많은 아수라들이 이제, 이제 어, 목이 타서 고통에 빠져 죽, 죽게 만들 때, 그때 내 아수라 왕들이 에, 세존한테 에, 절하고 그 다음에 예불하면서 뭘 던지세요? 어, 사, 그 만, 만자, 예, 화, 보만, 보만을 이렇게 던지지요. 그래서 그 중에 나오라가, 나오라 아수라왕이 던진, 던진 보, 보만은 부처님 이마 위쪽에, 예, 오고, 또 비마실다 아수라왕이 던진 것은 부처님의 오른쪽 어깨 위에, 위에 공중에 있고, 또 바라타 아수라왕이 던진 보만은, 예, 바로 왼쪽이죠. 왼쪽 어깨, 예, 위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발지 비로자나 아수라왕이 던진 보만은 부처님 앞에 이렇게, 에, 어, 만자 보만이 있다면 상스러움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자, 그렇게 되어 있었느니라. 그때 이제 그러니까 마항파순이가 가만 보니까 이제 모든, 어, 그 아수라들이 다 아수라 왕들까지 다 모아가 부처님한테 절하잖, 예, 조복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화 은근히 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어, 심술을 내가지고 얘기합니다. 이 모든 아수라들이 부처님의 은복을 입는 것처럼 저도 이제 나도 그 아수라한테다가 다시금 풍부하게 안락을 내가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했더니 부처님께서 뭐라 했습니까? 너는 이제 그런 말 하지 마라. <laughs> 너는 그런 말 할 자격이 없다. 나 이미 그들을 충분히 안락하였고 또 그들의 성읍과 궁지는 더욱더 훌륭하고 미묘하게 되었느니라 하면서 예, 삼백십삼 페이지 <clears throat> 이런 말을 합니다. 오락, 도, <clears throat> 오락 도구를 <clears throat> 갖추어 옛 모습을 회복해 주었노라. 자, 이제 왜냐하면 저 아수라 왕은 나의 친구요. 그 나머지 모든 아수라들도 다 나에게 존중 공양하였고 희유한 마음을 내 이제 여기 와서 다 나의 설법을, 예, 들으려고 한다. 그러니 너가 지금 할 그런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그러자 마항파수는 다시 나쁜 마음을 냅니다. 생각하기를 모든 욕계, 욕계는 우리가 말하는 자 욕망의 세계잖아요. 욕계, 탐심과 성내, 어리석음이 있는 이 욕계에서는 내가 가장 훌륭하다 생각하는 거예요. 아직도 아만심이 있죠. 그리고 거기에서 자제로 와서 모든 중생과 중생에게 고통과 안락을 내가 고통도 줄 수도 있고 안락을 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예, 그런데 저 사문, 사문은 부처님을 말하는 겁니다. 저 사문은 교활하게 눈홀림을 해가지고 의혹시켜서 이단과 요사, 요사수도한 말로서 감히, 예, 나와 경쟁을 하려고 하는구나. 아주, 어, 정말 마항이가 지가, 어, 그렇게 요사하고 눈올려, 눈올려하고 해놔놓고 부처님 보고 일하고 있는지. 예, 그렇게 또 하면서 자기가 이제, 예, 나를 비교하려 하는가 하면서 이제 자기 스스로가 자기가 부처님 비교해 놔놓고 자기 스스로를 비교하려 하는가 하고 거꾸로 얘기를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석이나 범천이나 사천왕이나 마해수라나 나라, 나라연천이나 전륜성왕과 그 밖에 어떤 중생도 나, 나와 비교가 안 됐는데, 그 비교가 안 될 수밖에 없을 때는 부처님이 나오시기 전에는, 부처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는 그들도 다 마황파순이의 에, 그런 에, 굴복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에, 그런데 나와 비교하여서 서로 이길 수 없는, 이길 수도 없는데, 이제 고타마 사문이 환술을 일으켜서, 환술 <laughs> 이상한 에, 그 조작을 해서 모든 중생을 이제 속임으로써 온 사천하에 있는 땅과 허공이 다 이 가득한 무리들이 다 저 고타마 부처를 보기 위해서 모여들고, 심지어 비천한 축생까지도, 축생 따위나 모든 아수라들까지도 이제 에, 다시 은혜를 입었으니, 나 이제 마군의 경계를 갖다가 신통을 갖다가 한번 일으켜가지고 저 사문 고타마를 현혹시키고 그리고 괴롭혀서 나아가서는 모여든 모든 대중들을 항복받으리라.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때 마황파수는 그의 권속들에게 게송을 읊어서 말하였습니다. 자, 어떻게 얘기했나? 모든 마군은 들어라. 각자 기억하라. 나 이제 원수를 항복받. 이 원수란 건 이제 고타마 부처님 말하죠. 모여, 모여온 대중들도 내가 괴롭히고 아우, 아울러 아수라들을 다 붙잡아서 감금하리라. 다시 감옥에 못 보내니라. 그때 세존께서 게송을 읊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나의 힘을 보아라. 옛날 보리수 밑에서 내가 닦은 진정한 법은 하늘과 귀신이 다 증명. 그때 보리수나무 아래서도 얼마나 마, 얼마나 마황파순이가 예, 공격을 했습니까? 그래도 부처님이 다 그들을 예, 조금 더 어, 괴로움에, 괴로움을 겪지 않고 그들을 다 조복받아 버렸단 말이야. 그 내용입니다. 너희들의 이, 너희들이 모든 힘을 다하여 하려는 일들을 마음대로 해봐라. 만약 나를 괴롭힐 수 있다면 나 먼저 너희들에게 귀의하리라. 너 아무, 너 마음대로 해봐라. 이 말이에요. 부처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 하니까 그때 마황파수는 다시 최악의 썩낸과 원한을 다하여 <laughs> 지가 할 수 있는 것은 썩내는 일하고 원한, 원한, 원한을 퍼붓는 거 아닙니까? 최고의 저주, 저주를 막 퍼붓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마군의 경계와 신통을 막 더해가지고 어, 생각하기를 사방에 뜨거운 바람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모인 모든 대중을 하여금 뜨거운 바람에 휩싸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총내시켰어. 그 머리, 머리를 갖다가 아주 막 그 번뇌, 번뇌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내가 항복하게 하리라 하면서 이제 예, 시작했잖아요. 그렇게 자기 마음을 먹고 이제 예, 그런 신통을 부리려 합니다. 그때 때마침 부처님께서는 최, 최복 마력삼매. 최복 마력이라는 것은 예, 마의 힘을 항복받는, 이 최자가 이제 꺾을 최자야. 꺾을 최자. 근데 그걸 꺾을 최자를 예, 예, 모르고 추자라고 추자로 써놨는데, 추자, 추자가 손가지변에 예, 세추자인데 세추자 위에 뭘 올려? 매산자를 올려야 돼. 그 매산자를 빼, 매산자 빼면 예, 그냥 추자, 추자가 되는 겁니다. 추자가 아니고 최자, 최. 최는 꺾을 최자입니다. 자, 다시 그 한문을 고쳐주세요. 옆에 있는 그 글자 위에다가 옆에 있는 예, 예, 손방변 옆에 예, 세추자가 있는데 세추자 위에다가 뭘요? 예, 매산자를 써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글자가 뭐가 된다고? 최자가 된다. 꺾을 최가 됩니다. 그래서 최복, 엎드릴 복자죠. 최복, 예, 마력, 마의 힘을 예, 항복받아서 꺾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삼매에 드셨다. 그러니까 그 삼매의 힘이 곧 사방에 퍼져가 가장 미묘하고 향내나고 서늘한 바람이 일어나서 대중들의 몸에 감촉됨으로 다시 바로 쾌, 쾌활하게 되었다. 그전에는 막 열내가 뭐 뜨, 뜨거운 열내로서 막, 예, 바람을 일으키니까 대중들이 막 힘이 들었잖아요. 하지만 그걸 곧 부처님께서 서늘한 바람을 일으켜서 예, 이렇게 느끼게 했다. 이제, 이제 말하면 부처님과 마왕이 서로 이제 예, 번갈아 가면서 어, 신통 힘을 내는 거죠. 하지만 마왕은 부처님한테 깨갱, 깨갱하지요. 도저히 힘이 안 됩니다. 부처님한테는. 마왕 파순 이 사, 사실을 알고 다시 부처님 앞에 큰 불덩거리를 막 일으켰어요. 불덩거리를 일으켰는데 부처님 곧좌로 그곳에 맑은 서늘한 큰 못을 만들어 물이 솟아나오게 하여버렸습니다. 부처님은 아주 어, 그 마왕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예, 부처님의 그 신통 앞에는 꼼짝을 못합니다. 아무튼 자, 마왕은 어떤 존재라고? 세상에서 가장 아만심이 높은 존재, 지가 최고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최고라는 생각 아상 때문에 예, 그 스스로의 구속이 돼가지고 더 이상 예, 높은 경지로 갈 수가 없는 자들을 뭐라 그래요? 아, 마왕과 같은 사람이다. 마귀다, 마귀라고 그러잖아요. 마귀. 예, 신통은 있지만 그 정도, 정도한테는 못 이긴다. 그래도 만약에 탐심과 썩냄과 어리석음이 있는 중생들은 그 마왕의 예, 바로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여러분들 탐심과 썩냄과 어리석음에 예, 물들지 마십시오. 그럼 곧 뭐가 나타나요? 어, 마왕이 나타납니다. 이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불타, 불타, 불타를 불러야 합니다. 그래서 염불이 필요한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염불. 불타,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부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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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님께 귀하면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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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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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님께 귀합니다. 아미타불께 귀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무불, 나무불 하면은 그 힘에 의해서 그 마왕파수니의 그 마귀들은 꼼짝을 못하고 깽하고 어 그냥 사라져 버립니다. 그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항상 예, 마음속에 뭘 외쳐야 돼요? 염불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염불이 가장 중요한, 뭐 힘 중에는 염불만큼 큰 힘이 없어요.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부처님의 광명이 다 녹아 있잖아요. 그 마음속에. 부처님의 마음, 자비로운 마음을 일으키는 순간 뭐가 사라져버려요? 마음속에 있는 탐심이나 성내, 어리석음이 사라지잖아요. 자동적으로. 그러니까 그 마음과 도, 그 동시에 탐심과 성냄과 어리석음과 관용과 사랑과 지혜가 동시에, 동시에 서로 양립할 수가 없어요. 관용과 사랑과 뭐가 나오는 한, 지혜가 나오는 한 탐심과 성냄, 어리석음은 사라지고 말아버려요. 쉽게 말하면 광명이 나오면 암흑은 사라지고 맙니다. 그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장을 봐서 예, 이제 예, 마왕파수니가 이제 꼬리를 내리죠. 예, 그런 내용이 예, 다음 시간에 또 예, 전개되겠습니다. 아무튼 아수라들이 부처님의 예, 그 광명 힘을 받아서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왔다까지 되고, 다음 시간에는 예, 삼백십사 페이지 이제 마왕이 마지막 지향을 하게 되겠네요. 아, 그런 부분이 나옵니다. 여러분 재밌습니까? 예, 그래서 이 월장분에서는 예, 이렇게 예, 마왕을 조복하는 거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신들을, 귀신들을 조복한다든지 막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것도 부처님께서, 부처님 같은 정도로 가게 되면 다 항복받을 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간경 잘 들었습니까? 예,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어, 다음 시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반야바라밀.